안드레는 예수를 메시아라고 했는데 지금 우리한테는 모두 다가 메시아, 우리 형제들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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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형제들 모두 다가 이제 어, 메시아를 만났고 또 내가 메시아를 살고.
아멘.
그래서 얼마나 복된 생활을 하고 있는가.
네.
야, 메시아라는 말은 다 알지는 못, 걔들이 했던 그 말은 다 몰라도 우리가 우리 스스로 묶인 데서 풀려나오고, 어, 우리가 너무 소망 없던 데서 소망을 가지고
아멘. 맞아요. 아멘. 음,
아멘.
영광이 없던 사람들이 영광스러워지고, 어?
음,
아멘.
아, 참 흠모할 것이 없던 사람이 어, 향기를 품고 이렇게 된 계기들이 다 형제들 어, 과의 소통, 만남, 음?
음, 음,
그게 있지 않냐.
아멘.
내가 그때 정우 형제 이야기했지만, 정우 형제 내가 교회 처음 왔을 때, 어, 그 내가 있던 그 지역이 동부 지역인데, 동부 지역, 지역의 모임에 이제 명주 역할을 잘해줬어.
음,
뭐, <laughs> 교회 깊이 한 척하도록. 야, 어떻게 이런 형제들이 있나. 내가 그때 감동을 하, 그러니까 아마 그걸지도 모르겠네. 음, 안드레가 예수를 만나서 오늘 메시아를 만났다 하듯이, 내가 이제 목사님 말씀은 잘 그때 못 알아들었을 텐데, 어? 가까이 이제 정호 형제하고 이렇게 형제들 보면서, 야, 이 사람들은 내가 전에 만나던 내 친구들과도 다르고, 어?
음,
신앙의 동지들과도 다르고, 야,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있나, 이런 생각이 그때 들더라고.
음, 음,
어.
음,
내가, 나도 열심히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다 내, 내 주위에서 포진되어 있고, 어? 어딜 가도 다 그 사람들밖에 없는데 내가
음,
그때 이제 만났던 정호 형제하고 그 식구들이, 아, 이 사람들 뭔가 다르구나.
음,
응? 이렇게 나를 끌어가 주었던 사람들이지.
음,
예수는 와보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와보라 하려면 뭔가 이렇게 끌리는 게 있어야 가잖아, 그지?
음, 음,
뭐 와보라 하는데 가보니까 아무것도 없으면 누가 가겠어, 그지?
음,
나도 이제 그때 영호 형제가 와보라 해가지고 갔었는데, 어, 야, 이거 너무 괜찮다. 이게 그 내 마음에서 사람들이 너무 괜찮게 이렇게 생각이 되대. 그때 내가 그랬듯이 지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누구들이, 어떤 방황하는 사람들이, 어떤 고난을 겪는 사람들이, 어? 어떤 우울에 빠져서 자기 삶을 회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이렇게 만나면서 야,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있나, 응?
음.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다 있나, 이렇게 생각을 가지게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게 보면은 우리 경숙 누님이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어른들과 사이에 어?
아멘.
너무 여실히 그 사실을 증명하잖아. 어?
아멘.
이건 지식도 아니고, 그지? 어.
음.
생명의 본, 생명의 냄새라.
음.
생명. 생명은 그 본질을, 어? 진짜 나오, 그러니까 새는 어떻게 나는지 몰라도 그 새의 생명은 하늘을 날잖아, 그지?
음.
응? 그리고 새가 되지 않으면은 하늘을 나는 방법을 배운다 하더라도 날지를 못하잖아, 그지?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옛날에는 꼭 하늘을 못 나는데 나는 방법을 배우려고, 어? 야, 어, 꼭 물에, 물에 빠지지 않고 물 위를 걸어가는 법 배우려고, 어, 그런 사람하고 같아. 그러니까 이론은 되잖아, 이론은. 소금쟁이도 물 위로 걸어가니까.
음.
어? 소금쟁이가 물 위로 걸어가는 거 보니까 완전 자유자재돼.
음.
아, 나 진짜. <laughs> 다리를 이렇게 쫙, 뻗- 다리를 쫙 뻗치고, 내, 내 발을 딱 하면서 움직이면서 소금쟁이는 막 너무너무 자유롭게 걸어가대. 어.
안 빠지고.
<laughs> 그런데 사람도 말이야, 그러면 한 발 빠지기 전에 다른 발 올리고, 그 발 빠지기 전에 또 다른 발 올리고, 이러면 물 위로 걸어간다고, 그지? 소금쟁이처럼. 그게 이론이잖아, 그지? 어? 빠지기 전에 다른 발만 올릴 수 있으면은, 우리도 충분히 걸어간다고, 물 위로.
아멘.
<laughs> 그래, 한번 걸어보려고 얼마나 진짜, 어?
음.
어? 고난을 겪었던 사람 아니냐고. 그렇게 걸어가 보려고. 어, 물에 안 빠지는 생명이 따로 있는데, 그지? 물에 빠지지 않는 생명이 따로 있다고.
아멘.
아, 예수가 물에 안 빠지잖아.
아멘.
베드로는 빠졌지만, <laughs> 그죠?
아멘. 어.
생명이 다르면 그런 거잖아, 그죠? 어.
음. 음.
그럼 어느 사이인가 우리가 이런 생명을 어, 얻었는 것 같아. 어.
아멘.
우리가 딱 돌아보면은 어떡하지, 그지? 어, 이, 이 교회를 알기 전과 알고 난 후에 나의 삶, 삶의 질, 감사와 평안, 어, 그 정도와 질이 얼마나 달라졌는가. 응?
아멘.
내가 지금 우리 언니 자매가 어제 대학을 바꾸고서는 막 너무 정신도 못 차리고 아침에 눈을 뜨는데 보니까 아, 이 사람이 못 일어나겠구나, 응? 하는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
음.
어, 그런데 저녁에 퇴근할 때 눕혀놓고 출근을 하고서는 하루 종일 바쁘게 어, 하다가 퇴근 시간 돼서 전화를 해보니까 아무리 전화를 해도 안 받네. 그래서 야, 이거 어떡하나, 어떡하면 좋냐 싶어서 별별 생각을 다 가지면서 이렇게 퇴근을 하, 하는데 어쩌다가 한 번 더 전화해보니까 애를 태우다가 이제 전화를 달랑 받네.
음.
아유, 진짜 전화 한 번만 받으셔도 <laughs> 집에 오니까 하루 종일 이렇게 쓰러져 있었던 것 같아.
약을 바꿨다고?
음, 밥을, 밥을 겨우 먹고 또, 또 턱 쓰러지네. 쓰러지니. 야, 사람 사는 것이, 그지? 만약에 이런 것 같으면은 내가 지금 내가 내 정신으로 살 수 없는 사람이고, 음? 참 어찌하면 좋을지 모르는 이런 막막함에 탄식이 내 앞을 가렸을 사람이라고. 그런데 참 다르지 않나, 그지? 예. 뭐 내가 기뻐 어쩌지 못하겠다 이런 사람은 아니지만 내 마음이 괴로움이 없는 거라. 예. 나는 행복하다 이런 말을 잘 모르겠어. 그렇지만 괴롭지 않다.
음.
음.
아멘.
이만하면 되겠다. 어? 이런 생각이 어디에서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와서 나를 세워주는가 이 말이야. 나를 붙들어주는가 이 말이야. 이 짧은 시간.
아멘.
안 그래도 짧은데 탄식하면서 살 시간이 어디 있다고. 그지? 탄식하면서 살 시간이 어디 있다고. 너무 부족한데 그 부족한 것을 그렇게 살 뻔했던 아찔한 삶이었잖아.
음.
그 아찔한 삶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어? 어떤 게 인생인지, 어떤 게 인격인지, 어떤 게 새로운 것인지, 생명인지 그걸 분간도 못하고 이렇게 있다가, 응? 우리가 그것, 그것을 선물로 받았다고. 그런 사람을 만났다고, 그지? 그런 사람 만나가지고 뭐 우리가 이, 이 이야기가 비단 나 혼자밖에, 어, 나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잖아. 우리 모두 다가 그렇잖아, 그지? 이 안에 모인 형제들이 작게 크게 그렇지 않는 형제들이 어디 있나 이 말이야. 방금 들어온 저 용어만 하더라도. 응?
음.
그 중국의 그 험한 환경에서 냉병을 얻어가 한국으로 와서 잠시도 자기 몸 하나도 추스르지 못하던 자매가 이 밤늦은 시간까지 저렇게 일을 하면서 어, 교회 안에서 깊숙이 들어와서 뿌리 내리는 걸 보면 이 생명이 없다면 얼마나 우리 인생을 올곧게 세워주는, 우리 인생을 영화롭게 해주느냐 이 말이야. 인생의 영화가 바로 이런 거더라고. 어, 탄식할 일이 없는 거야. 음.
아멘.
울고 불고 떼쓰고 악, 악에 바쳐서 그렇게 할 일이 없는 거라. 음. 그렇게 보낼 시간이 없는 거라. 음. 뭐, 참 어, 복이 있다면은 나는 정말로 몰랐는데, 나는 정말로 몰랐어. 어. 내가 정말로 이, 어? 칠십 년도에 목사님을 직접 내가 다이렉트로 만났더라면 나도 그냥 갔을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이 돼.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데 어쩌자고 이렇게 어두운 내한테도 이 복음이 보여지고 들려져서 이 생명을 살 수 있게 됐나 이 말이야. 나는 그게 정말로 기적이라고 생각해. 다른 게 기적이 아니고.
음.
그, 이게 기, 기적이다, 기적. 음? 음. 음. 오늘 메시아 이야기가 내한테는 특별히 더 깊게 남는 거야. 내 인생의 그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이 절망이 그 생명이 없어서 절망이었었구나라고 깊이 이렇게 아는 길로 와가지고 이제는 어, 날마다 우겨 사, 우, 우겨 사이, 쌓이는 환경 안에서 있지만 음, 이상하게도 이 우겨 쌓이기 때문에 나는 더 어, 순전해지는 것 같아. 우겨 쌓이기 때문에.
아멘.
상황이, 상황이 넉넉하면은 우리가 절대로 순전하지 않다. 어.
아멘.
상황이 넉넉하면은 절대로 정결해지지 않는다. 응?
아멘.
네.
상황이 넉넉하기 때문에 우리가 섞이는, 섞이는 거라고.
음.
그런데 오히려 전에는 우리가 정말로 싫어했던 그런 환경, 그지? 어, 너무나 여유 없는 환경. 어. 내가, 내가 여유가 없으면 딱 볼 것만 보고 산다고.
음.
어, 들을 것만 듣고 살고, 딱 할 것만 하고.
아멘.
음.
근데 여유가 많으면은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는 거라. 어? 어. 뭐
아멘.
여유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정결해진다 이 말이야. 어.
아멘.
그래서 여유 없는 게 우리한테 괴로움이 아니고 여유 없는 것이 복인 거예요, 복. 어.
아멘.
예, 옛날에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내가 그때 기차로 어, 통학을 하면서 이렇게 다닐 때였었는데 기차역까지 삼십 분만 하면은 걸어가는 데였었어.
그런데 그날은 있잖아. 조금 일찍 출발해가지고 한 오십 분을 놔두고 이제 기차역으로 출발을 한 거야. 천천히 걸어가도 삼십 분 만에 가는데 한 이십 분이 시간이 남으니까 그 시간 동안 있잖아. 막 어? 가면서 이것도 쳐다보고 저것도 쳐다보고 궁금하지 않는 것, 궁금하지 않는 것까지도 다 쳐다보면서 가는 거야. 음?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오래 하지 않는데도 가서 기웃거리고 시간이 남아가지고 그러다가 어떤 놈이 하는 니, 니 여기 와봐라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 아, 안 그래도 심심하던 차에 왜 그러나 싶었던 것 같더니 그놈이 강도였었어.
어,
응? 어, 내가 막 시간이 남아서 막 어쩔 줄 모르는 사람인데 니 한번 와봐라 하니까 되게 반갑대. <laughs> 아, 그치. 그런데 또 홀라당 틀렸잖아, 들어갔다가. 응?
음,
근데 딱 나오면서 그때 드는 생각이, 내가 그때 드는 열일곱 살 때 드는 생각이 있잖아. 그 어린 마음에, 아, 내가 여유가 많았구나. 응? 내가 너무 여유가 많았구나.
음,
여유가 없었다면 누가 불러도 그냥 갔을 텐데.
맞아.
어? 여유가 없었다면 누가 무슨 지랄을 해도 내가 그냥 갔을 거라고. 여유가 없으니까. 어? 근데 여유가 너무 많으니까, 어? 어디 누가 아는 놈, 아는 놈도 아닌데 와보라 하니까 막 별게 다 궁금해가지고서 쳐다보고 쳐다보고 하다가 그런 일을 된통당한 거야. 아, 그때 그런 생각이 탁 들어오더라고. 그 어린 나이에. 아, 여유. 내가 너무 여유가 있어서 이런 일을 당했구나. 지금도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우리가 여유가 너무 많으면은, 어? 여유가 많기 때문에, 어? 불행해지는 거야. 어?
아멘.
여유가 많아가지고. 오히려 이제 여유가 없지만은 우리가 얼마나 정결한 사람이 되는지, 그지?
아멘.
우리가 여유, 여유가 없잖아. 어? 뭐 팔십 살아도 구십 살아도 여유가 있나 그게? 우리가 단 하루밖에 없는데, 어? 절대로 여유 있는 사람이 아닌 거라. 여유가 없으니까 있잖아. 내가 엉뚱한 짓을 할 시간이 거의 없는 거라. 우리가 뭔가 하더라도 있잖아. 머릿속에서는 늘 한 길밖에 안 가는 거라.
음,
어?
아멘.
어. 이상하게 우리 목표가 딱 고정이 돼 있어. 이걸 해도 저걸 해도, 어?
아멘.
음, 청소를 하면서도 목표가 고정이 돼 있고, 봉사를 하면서도 목표가 고정이 돼 있고, 쉬면서도 목표가 고정이 돼 있어. 다른 거, 어, 한결같은 거라, 그 길이, 그 생명의 길이. 어?
음,
아멘.
야, 참 놀랍지 않을 수 없어. 우리가 어떻게 이런 삶을 살게 됐냐, 이 말이야. 어?
아멘.
옛날에는 조금만 잘못하면 엉뚱한 길로 가가지고 날마다 회개해야 되고, 회개해야 되고, 어? 해도 해도 풀리지 않는 그 회개를 날마다 하면서 살아도 안 시원한데, 응? 음.
이 안에서 우리가 생명이 이렇게 어, 어, 이끌려가면서 사는 게 어, 다 이제 어, 함께 가는 형제들 덕분이지. 함께 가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도 혼자 갔을 때는 참 외롭, 외롭지 않았을까. 그런데 우리 이제 눈을 뜨면 다 이렇게 가고 있어. 다 어느 한 사람 거기를 안 가는 사람이 없어. 어?
아멘.
야, 참.
아멘.
예. 오늘 메시아, 메시아의 나라가 <laughs> 이제 이 땅에 임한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예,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